오, 왔어요. 장가님. 축하합니다. 한 마리 나왔어요.
여기다 버렸잖아.
<laughs> 대구가 나왔네.
대구, 대구.
2m. 옮겨온 포인트 2m짜리 내리고 있습니다. 담글 때마다 입질 오면 뭐 금방 불러차지. 2m를 들고 있는데도 걸렸어.
네, 높이 1m 50짜리입니다. 높이 1m 50.
1m 50짜리 어초입니다.
아니, 애들이 너무 커서 못 무는 거 아니야?
아니야. 물론은 다음으로 우럭 주둥이가 얼마나 큰데.
이게
비장의 무기 꺼냅니다. 만세기포.
네, 높이 2.5m에서 3m 됩니다.
아, 바닥 칼같이 걸리네.
더 뛰고 갔어야지. 그러니까 난 지금 2.5m 넣어가지고 안 걸렸는데, 안 걸리면 왜 고기가 안 걸리는 거야? <laughs> 원래 이렇게 밑걸리면서 다른 바늘에 안 걸린 바늘에 툭 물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지금 수온이 10도 정도밖에 안 돼서 우럭들이 움직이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이야, 있다 있어. <laughs> 이야.
뭐야?
<laughs> 이야, 쭈꾸미 사이즈랑 우럭 사이즈랑 비슷하다. 이번엔 5바퀴. 아까는 4바퀴 감아가지고 가운데 바늘이 걸려서 5바퀴 감고 가보겠습니다. 오늘 물색도 안 좋네. 물이 새카매야 돼. 그래야 그게 맑은 물인데 지금 뿌옇잖아. 채비만 걸리면은 짱 갖고 <laughs> 다 잘라. <laughs> 자기 건 안 자르고. 저 옆에 있는 사람. <laughs> 아까 기둥줄도 딱 잘라버리더니 걸렸다 그러면 바늘 자르는데 바늘을 돌에 묶은 데서 잘라가지고 바늘 빼면 되거든.
뭐라고 해야지.
근데 그냥 중간에 툭툭툭툭 다 잘라. 그것도 짱 갖고만. <laughs>
뭐라고 해야지.
아니, 나는 끌고 있는데 자르고 있더래, 이제.
이게 무슨 매너야. 이웃을 잘 만나야 돼.
아, 그럼 옆에 사람하고 엉키기가 무섭다니까. 겁이 난다니까. 또 씨발 또 다 자를까봐. <laughs>
야, 어떻게 고기만 무냐. 어우, 가운데만. 아무나 안 무는데 혼자만 딱 물었어요.
모르겠어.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유, 잘 잡네. 10마리째?
네, 세 마리.
오, 또 왔어. 이야, 어떻게 고기만 딱 오지? 오, 신기하네.
오, 쌍거리.
오호, 호호, 쌍거리. <laughs> 왜 내 거는 안 물지? 맛이 없나? 야, 우리 둘이만 건너뛰지? 아, 희한하네.
높이 2m짜리입니다. 높이 2m입니다.
어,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작아, 작아. 더, 한 마리 더.
아이고, 씨, 난 걸렸다. 아이. 아. 야, 채비가 통째로 날라갔냐? <laughs> 용왕님 한 마리 점지해 주세요.
이번에 나올 겁니다. 여기 쓰리거리 하실 겁니다.
어초 진입 전에는 바닥을 치다가 눈치 보고 있다가 옆에서 걸림이 생기거나 하면은 얼른 들어 올려 가지고 타놓고 가야 되는데, 아차 하면은 어초에 걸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수온이 차서 고기가 위로 좀 뜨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바닥을 공략해 봐야 돼요. 어휴, 피오나님 히트. 어휴, 한수 나왔어요. 아이고, 걸렸다. 통돌도 터지고 바늘도 터지고, 바늘 뒤에서 터졌기 때문에 여기다 묶어서 그냥 직접 써버려야 되겠어요. 어부 매듭 간단하게 링바늘로 묶어서 사용. 처음부터 들고 가면은 안 물 것 같고, 바닥 치고 가다가 들어 올려야 되는데 내가 먼저 걸려버리면은 나만 채비 손실되고 말아버리고 이런 상황이네. 반절만 들고 가자. 하나, 둘, 1m만.
아이고, 또 걸렸네. 자, 낚시가 되려면 바닥 찍자마자 그냥 막 우두두두둑 와야 되는데, 이렇게 말이야. 아, 하나 왔어요. 사이즈 좀 있어 보인다. 바닥 찍자마자 딱 왔어. 그냥 쓸만하네.
나는 깜팽이. 이게?
자, 어유, 한 4자 되겠다.
매니저.
자, 이거 한 40cm.
살짝 넘을 것 같은데?
네. 밥 먹고 합시다. 점심 맛있게 먹고 심기일전해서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2.5m 네 바퀴만 감고 대략 2m 정도만 감아 올리고 입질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걸리기 시작한다. 좀 더 들고 저 앞에서 걸려서 지금 배가 앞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되겠어요.
없어. 없어.
오, 어유, 어유, 대물이다, 대물. 이야, 표나님 대물 나왔어요.
저기 낚시 와서.
안 뜯어져?
아, 저기 이따가 꼭 나와봐야.
우와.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대공선, 아니, 대공선 문제가 아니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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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봐봐, 봐봐.
그 뭐지?
자, 하나, 둘, 셋, 넷, 탁.
머리가 완전 흥분을 해갖고.
더 감아야지, 더 감아야지.
더 감았어. 오, 풀린다.
빠졌구만.
빠졌어?
아니야, 안 빠졌어. 줘봐, 줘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응.
드랙을 꽉 차에 이빠이 조여야 돼. 드랙을 이빠이 조이고 최대한 감은 다음에 이 라인을 이렇게 한번 감아지고, 하나, 둘, 자, 됐어.
아우, thank you, 형. 감사합니다.
몇 메다예요 지금?
33m요.
아이고. 아유, 채비를 그냥 끊는 게 낫겠는데 이거 못 굴러, 못 굴러. 지금 빨리 이동해야 되니까 채비 잘라가지고 빼버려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자, 감으세요. 아, 채비 하나랑 고기 한 마리랑 바꿨으면 잘한 거예요. <laughs>
더 잘한 거지.
오, 크다. 어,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크다.
아, 이번엔 좀 잡자. 형님하고 나하고 이제.
그러게 양옆에서 나오는데 우리 가운데만 안 나왔어. 어떻게?
네, 높이 2m짜리입니다. 높이 2m입니다.
이게 말이야, 씨.
오, 왔다. 또 왔어.
아니, 아니야. 깜짝이 깜.
오, 어쨌든 입질 잘 들어오네.
방패라도 잡아.
왔어, 왔어. 어, 이번에 사이즈다, 사이즈. 사이즈야, 사이즈. 어우, 좋아.
우와!
오! 오메!
자,
오메!
오자 나왔다, 오자.
우와, 어쩌 나왔어.
5자는 안 돼도 4자 후반대 되겠다. 4자 중반대.
내기 할까요?
빵이 좋다, 빵이. 야,
오자 된다니까.
어우, 5자가 되나?
제대로 생겼네.
빵이, 아주 그냥 푹 먹었어. 어우, 가운데 바늘.
오,
예술이야.
어. 오자 빡빡하겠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아,
바닥에서 물었죠?
가운데 바늘 물었어. 바닥 찍고 한 바퀴 감고 있었거든. 그리고 가운데서 물은 거야.
이거만 잡네. 몰라서 잡나봐.
그러게, 골라서 잡으시네.
골라 잡는 재주가 있나? 에휴, 잡혀주는 거지.
그렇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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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깜 미안해. 됐네. 에이.
에이씨, 그럼 감아야지.
미안해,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에이,
에이, 미안해.
안 내려가잖아.
미안해.
어쩔 거야, 뭘.
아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아이. 어떻게 줘야 돼?
일단 나와, 내가 해줄게.
이거는 구멍에 잡히니까 다 감아버리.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아유, 미안해. 쌍거리돌이다 그랬어. 미안해. 잘못했어.
잘라버려, 잘라버려. 내 줄을.
잠깐, 잠깐요. 아직.
아! 아! 안 돼, 이거 다 감아놨어.
다가왔어. 내 거 잘 잘라버릴까, 내 거를? 응?
채비, 이게 채비 여기를 여기 잘라.
채비를 내가 자를게. 잘라, 잘라.
여기 잘라. 일단 여기 자르고.
됐어. 그 다음에.
야, 여기 돌에 있는 데를 막 감아놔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고기가 다 감아버린 거야.
요 가운데 여기를 딱 잘라요. 자, 자르고.
내 걸 자르면 돼, 빨간 거.
빨간 게 내 거야, 씨. 무슨 자기 거야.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미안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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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사장님, 미안해. 죄송합니다.
아니, 입질이 깡패가 아닌데.
죄송합니다.
한 마리 잡고 기다리려면 좀 들어 올린 다음에 기다려줘야 돼. 그래야 옆에랑 안 걸려. 채비 얼른 다시 해.
네, 죄송합니다.
말대로 됐잖아, 그래도. 어? 혼자 못 잡고 있다 하고 잡았잖아. <laughs>
됐어. 아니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전동릴이 왜 꺼졌냐? 어이씨.
그래, 그래.
전동릴이 왜 꺼졌어? 아이씨, 코드가 뽑혔나 보다, 이거. 배터리가 다 됐나? 아이, 손으로 감아야지, 뭐. 아이씨. 아, 이 고기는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됐어요?
전동릴이 마탱이 같네.
손면 좋겠네요.
아유, 이씨, 이거 언제 감아, 이거. 힘들어. 쬐끄만 거 한 마리 잡아.
몸살 좀 잘하네.
배터리 있는데?
어?
배터리 있어.
있어요? 코드가 잘못됐나?
배터리 없어요?
선 없으니까 직결로 그냥 연결하니까 되네. <laughs> 선이 접촉이 지금 되다 안 되다 그래.
알았어요? 커, 커, 커. 어, 좋아. 오, 빵 죽인다.
기사로 잡은 거요?
만색이 먹고 나왔어요. 만색이.
네, 높이 1.5m짜리입니다. 높이가 1m 50입니다.
1.5m.
15m.
아이고, 걸렸다, 씨.
아이고,
걸렸어, 걸렸어. 아.
아까 챘어야죠.
오, 하마 물고 있어.
있네. 있어.
바늘 하나 뜯기면서, 그래. 바늘 하나 뜯기면서, 오케이. 커, 커, 커. 자, 피오나님 한 수 나오고, 저도 한 4자 가까이 되는 거 하나 나왔어요. 에이, 4자는 안 되네. 35. 자, 뽕돌이 뜯기면서 나왔어.
어.
하, 가운데 바늘에 물고.
하고 났어, 매니저. 거기다 낚시에다 갖다 버린 돈이 얼마야?
<laughs> 수업료를 많이 냈지. 나 이제 이거 뽕돌이 이거 털리면 이제 접으려고. 끝날 때까지 안 털리고 써야지. <laughs> 조심해서. 이게 바닥에 고기가 있으니까 자꾸 바닥을 긁어가지고 걸리는 거야, 이게.
맞아요.
띄우고 가면 안 걸리는데, 띄우면 또 고기를 못 잡으니 어떻게 해야. 아,
네, 높이 2.5m짜리입니다.
2.5m.
2.5m 하나만 하고 뭔 소용 있어요, 바닥.
그래도 1.5m는 들고 가야지. 걸리더라도 바늘 한 개만 걸리게.
눈치 잘 보고 있다가 옆에 사람 걸리나 안 걸리나 보고 있다가 걸리면 좀 더 올리고 그렇게 해야죠. 현재 1.5m 들고 있어요. 1m는 고패질로 넘기는 걸로. 어휴, 걸렸어. 아우.
에이, 오늘 안 되겠다. 네, 맞아요. 하나만 내려 마무리해서 들어가려면 또 2시간 넘게 들어가야 돼.
어차피 뽕돌 털리면 갈라고 마음 먹었었는데 잘 됐다. 바늘 남은 거는 다시 또 사용해야 되니까 도로 넣어놓고.